잘 나옵니까? 비주얼 지렸다. 어? 와. 여러분, 여기는 남한산성 야경을 보러 왔는데요. 주차 공간이 좁아서 아래쪽에다가 힘들게 세워놓고 지금 걸어서 올라갑니다. 오늘도 이 친구 왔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때려주세요. 여러분, 왜 또 얘랑 왔냐고요? 이해해주세요. <laughs> 오늘도 사전답사를 왔습니다. 이 친구와. 좋은 게 좋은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언덕이 가파르냐?
존나 힘들어.
<laughs> 운동 부족인 나한테는 정말 벌써 헐떡거려.
아, 씨발.
<laughs> 야, 잠깐 쉴까? 아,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내가 너무 헐떡거려 지금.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힘들어요. 이런 걸 달밤 체조를 하는 건가? 힘들어.
여긴 넓네.
그러나 여긴 좀 길이 좀 넓네.
헐, 동무.
어?
동무 빨리 오라고.
동료 빨리 올라오라고?
빨리. 이 압록강 빨리 건너야 돼요.
뭐라는 거야? 나에겐 이 울타리도 높다. 옆으로 간다. <laughs> 옆으로 간다! 야, 가면 뭐 있긴 있냐?
어? 잠깐만. 어디로 올라가야 돼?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야, 우리 야경 볼 수 있는 거야?
아, 내려가. 내려가.
어?
내려가.
싫어. 아씨, 길 좀 알아와봐. 아씨, 아씨, 조심 조심. 넘어지기 싫으니까 조심조심. 여기서 자빠지면 아플 것 같아요.
있나봐.
길이 있다고?
어, 가보자.
아씨, 얼마나 올라가야 되는 걸까?
거의 다 왔어.
네가 어떻게 알아?
어, 느낌상.
<laughs> 어, 개무서워 여기. 우리 그거 온 것 같아. 흉가체험. 야야야야. 앞에 후레쉬로 네가 비춰야지 새끼야. 어디가? 개새끼네 저거. 안 보인다고 영상에. 그래, 이렇게 비춰. 야, 여기 바닥 조심해야겠다. 어, 뭐야 이거 완전 흉가체험이네.
조심해라.
보면 알아?
아니, 몰라.
<laughs> 그냥 우리는 위에서 보이는 후레쉬 따라가자. 나 진짜 산 못 오르겠다. 산이랑 난 아닌 것 같아. 어우 씨, 바닥도 얼어가지고.
어?
아! 아, 뭐야. 아니, 없어.
아, 내가 기다려봐. 내가 두고 올게.
막혔어.
야!
어? 없지.
<laughs> 일로 넘어와.
있어?
어.
야경 있어? 야, 진짜 있어?
조심해라.
무서워요. 내려갈 때, 야, 여기 어떻게 갔어, 너?
내려갈 때 조심해라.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진짜.
아, 여기 길 있었네.
아! 아! 우리 힘든 길로 온 거야?
그런가 봐. 아까 사람들 좀 밑으로 내려가더라고.
아씨. 야, 근데 여기 되게 위험하다.
응, 얼른. 야, 얼음 있다.
아, 초점이 안 맞아. 여기 희미하게 야경이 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온 게 보람이 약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좀 보이네.
야, 눈썹이 총.
어! 보인다, 보인다. 빨리 가자. 여기 사람도 있다.
여기 보여?
와! 대박! 와! 미쳤다. 아, 우와, 개 예쁘다. 대박. 와, 미쳤나봐. 아, 이걸 보기 위해. 대박. 여러분, 이게 롯데타워인가? 이게 이 빨간 거. 저기 남산. 저 뒤에 산 위에 있는 거. 저 롯데타워, 그 뒤에 남산.
아, 근데 일로 하면 너 대가리밖에 안 보여. 동영상은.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잘 나옵니까?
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아우, 손 시려. 손 시려. 하지만 좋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힘들게 남한산성 야경을 보고 내려가고 있는데요. 저 내려오다가 넘어졌는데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쁜 야경을 보고 왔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남한산성 야경 보기 완료. 눈썹이랑 앞머리가 얼었어요. 하도 헥헥거려가지고 마스크도 다 젖고. 안녕. 여러분, 뼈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길이 언 날엔 절대 오지 마세요. 저처럼 넘어집니다. 안녕. 찍어갖고 한 입만 먹어봐.
젓가락 찍어서?
넘어갔다. 무슨 맛이야?
봤어? 어때? 맛 똑같아? 소주가? 어때?
달콤해?
그냥 맹물 맛 나는데?
아, 진짜? 아, 이거 구라 같아.
아니, 알코올이 날라갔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구라 같아. 아, 한번 한 입만 찍어보겠습니다.
잘하네.
아, 진짜 해봐.
달고나야, 뭐야?
응?
그치?
날라갔나 소주가?
그래, 먹어봐.
아니 됐어. 그럼 너가 먹어 새끼야. 아이! 아이 개새끼, 이 새끼
맛있겠다. 야, 연기나 여기서. 이거 연기 아니야?
연기 아니라 그 실 같은
뭐야 이거?
아, 뭔 또 연기가 나.
거.
차가운 거에 넣었는데. 한번 먹어볼게.
똑같지.
안 날 것 같아.
아, 뭔가 아까보다 더 쓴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야. 뭐 얼마나 넣었다고.
진짜 쓴데? 야, 소주 한 잔 더 넣은 거잖아.
얼마? 이게 어떻게 한 잔이야?
아이씨, 니도 똑같이 넣어. 너는 내가 봐준다.
아, 초딩들, 아유, 씨.
야, 너도 끓여. 빨리 넣어.
그리래.
끓이고 넣어, 빨리. 더 써졌을걸?
똑같아.
똑같아?
똑같.
근데 표정이 왜 구리지?
연기 중, 연기 중.
<laughs> 표정이 구린데? 짠 한번 하자. 저기, 매너 좀요.
<laughs>
사진 안 찍었는데. 비주얼 지렸다. 별 개오진다. 아, 그리고 팔팔 끓는 거 찍어야 되는데 끄시면 어떡해요.
찍어 먹어.
아, 진짜.
찍으셨나요?
네. 맛있어? <laughs> 분주하니.
보세요. 아까 내 얼굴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나오네요.
지금 나와요, 지금.
<laughs>
님 신고할게요.
<laughs> 리포.
뭘 뭐야?
신고. 근데 왜 리포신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쓰는 거야?
그냥 롤에서 신고하면 리포, 님 리포 이러더라고.
신고가 영어로 리포트야.
아, 그래? 나 영업관데.
와, 너 뭐야? <laughs> 넌 영어 간데.
네 리포트 알았어?
몰랐어, 나는. 영어 아니잖아, 나는.
아닌가?
<laughs>
<laughs>
뭐야?
알고 말하세요. 근데 막 뜬금없는 거 아니야?
아니네. <laughs>
아니야?
에이씨.
와, 나 너무 당당하게 얘기를 맞는 줄.
야, 나 영업관데 나름.
같이 개정색하면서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보고하다래. 리포트에 리포트래.
아, 리포트? 아, 뭐야. 여러분, 리포트는 신고가 아니고 보고하다입니다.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가 안 오네요. 지금 기다린 지 한 10분 된 것 같은데 다행히도 오늘은 날씨가 안개는 엄청 꼈는데 이게 다 미세먼지라고 춥진 않아요. 오늘 날씨가 12도라고 하거든요. 빨리 오렴 나영아.
어? 뭐, 뭐, 알았어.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해.
와우, 싱싱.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저희 싱싱을 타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저 처음 타봐갖고 설레네요. 이렇게 QR코드 체크를 해줍니다. 우와, 신기해.
왜 스쿠터가 존재하지? 이거, 아, 이거 디어다, 디어.
어? 아, <laughs> 이럴 거야?
<laughs>
저희는 싱싱 건데.
아, 귀찮아. 이거, 여기서 이거 갖고 가면은 삐비비비 울려. 어.
그냥 가져가면 드디어 하나?
이거,
<laughs> 근데 왜 또 QR코드 체크가 안 되죠? <laughs> 정말 수동적이다.
아, 진짜.
<laughs> 배터리가 없어. 아, 저기 있다!
어디?
저기 건너편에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진짜다.
<laughs> 누가 가져가기 전에 빨리 빨리 타러 가자. 저기 있다!
야, 빨리 찍어.
짜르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제 거예요.
응. 이거 잠깐만.
삐삐거리네.
이거 찍어.
여기 이게 QR코드를 제가 찍고 올게요.
봐봐.
아, 너 하는 거 볼게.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약간 킥보드처럼 해서.
<laughs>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오!
야, 발을 더 굴러야 돼. 발 더 굴르고 빡 차야 빡 가야 돼. 답답합니다.
진짜? 야, 렌 탄다.
어. 어. 쭉 가, 쭉 눌러. 그리고 눌러. 쭉 가, 쭉. 어. 야, 방향을 좀 잘 잡아봐. <laughs> 진짜 이렇게. 누가 킥보드 이렇게 타요?
잠깐만, 다시, 다시.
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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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어때?
그러니까 쭉 잘 가, 쭉 가. 나 따라와서 쭉 가.
야, 나 찍고 있어?
어. 잘, 앞에 잘 보면서 가. <laughs> 앞에 잘 보면서 가. 내 건 어디 있지?
짜라랑. 저희는 지금 여기가 안산 25시 광장인데요. 횡하고 넓은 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진짜 자전거랑 그 보드 타는 사람들도 여기 많이 오잖아.
응.
여기서 이렇게 킥보드 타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전거 또 타고, 어머, 애기도 저렇게 킥보드 타고 가네요. 갑니다. 여자들의 세계란 피곤하지만 어쩔 수 없는 <laughs> 여자들의 갬성 세계. 뚜아. 오랜만에 나라 언니를 만났습니다. 우리 얼마 만에 만나는 거지?
진짜.
진짜 우리 마지막으로 봤던 게 언제지?
작년이야. 작년 가을?
<gasps>
약간 이 작년 겨울은 아니었어.
아, 진짜?
겨울 되기 전에?
그렇게 오래됐어?
음.
헐, 시간 너무 빠르다.
아,
오늘부터 카페가 이제 10시까지로 바뀌었는데 6시에 만나서 4시간 동안 그동안 못다한 얘기를 했는데요. 안산에서 멀리 가지 마세요.
알았어요.
지금 이사를 간다고 해가지고 자주 봐야죠, 앞으로도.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맞아. 가까우면 또 좋지.
맞아요. 오랜만에 만나니 역시 반갑군요.
맞아.